설마 일어나는 건 아니겠죠?
에이, 그러지 마라.
아, 말도 안 돼. 에이.
야, 이건 좀 아니다.
네 시 반에?
설마? 아니, 이렇게 일어나서 공부한다고요?
막 카이스트 연구원도 아니고 이거.
그래, 핸드폰 좀 하자.
음.
아니야, 금방 내려놓을걸요?
아, 에이에스엠알. 아, 에이에스엠알.
그거 선생님 그거 차라리 뭐 들으려면 가사 없는 거 들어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모닥불 소리 들으면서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어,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실화야?
졸리지, 졸리지.
와, 얘 대박이다.
참아.
와, 대단한데.
와, 얘는 역대급인데?
아니, 근데 어떻게 중삼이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냔 말이에요.
겨울에는 추워서 일어나도 이제 몸이 잘 얼어 있으니까 여름이 될수록 좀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네.
뭔가 이렇게 일어나는 시간이 점점 빨라지는 것도 뭔가 과학적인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아니, 막 해 뜨는 시간에
해 뜨는 시간에 맞춰서.
네.
아, 기가 막히네.
지금 중삼이잖아. 고삼도 아니고.
몸이 과학에 맞춰져 있어.
와.
몸이 태양열에 반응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근데 미라클 모닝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거를.
어.
중삼이 미라클 모닝을 실천한다는 거잖아요.
힘들어.
왜, 왜 그렇게?
왜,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왜 네 시 반에?
네 시 반부터 한 다섯 시 반 그쯤이 제일 공부가 잘 되는 시간이기도 하고.
아.
해봤, 해봤으니까 아는 거죠.
자다 보니까.
야, 선생님들이 다 반하셨어요, 지금.
아니, 분명히 저는 안 물어봐도 수학 되게 잘해요. 너 수학 잘하지?
어.
안 물어, 안 물어봐도 잘한다.
어.
안 물어, 안 물어봐도 잘한다. 왜 물어봐?
아니, 분명히 잘해.
아니, 안 물어봐도 알겠어요. 너 수학 잘하지? 무슨 말이에요?
아니, 끝장을 내잖아, 끝장을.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끝장을 낸다고?
어, 이런 스타일일수록 아마 해설지 함부로 안 볼걸요?
네.
음.
근데 저 그거는 좀.
그죠? 안 보죠.
근데 제가 그것 때문에 답답해서 물어보려고.
아, 해답지 안 보는 거 좋은 거예요.
아, 좋죠.
정승제 쌤 너무 좋아해요. 왜? 왜?
그러니까 무작정 안 보는 게 아니라 개념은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안 보는 거잖아.
개념을 잘 모르겠으면은 다 해설해 보는 게 아니라 그 개념을 다시 공부하거나.
어. 어머, 어머, 어떻게 쟤?
그거랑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보면은 요거에선 요렇게 풀었으니까 이 문제에선 요렇게
그치, 그 개념 모르는 거는 고민할 게 아니야. 그치?
네.
맞아.
어, 정승제 쌤이 얘기하던
아주 아주 정확하게.
아, 그러니까 한 세네 번, 다섯 번 정도 풀어서 안 되면 답지를 보고 좀 해야지.
어.
어떨 때는 삼 일, 어떨 때는 일주일을 가요. 한 문제 갖고.
선생님이 찾던 그런 학생이잖아요.
정승제가 찾던 사람.
찾던 신데렐라였어. 어, 신데렐라네.
오늘 만난.
최고다, 최고. 그냥 저의 사랑이.
일주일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요.
그러다가 풀린 적이 너무 많지.
네.
그래서 그 쾌감을 잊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그럴 시간에 진도를 더 나가는 게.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어머니 안 되겠어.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어머니,
어머니 가만히 계시라니. 아니, 어머니 가만히 계시라니.
그게 아니라 약간 질투나네 어머니.
근데 저 뭐지?
화가 나네.
뭐야 이거?
여보세요. 저희 의뢰인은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아, 네.
뭔가 문제가 있어요.
어, 참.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바로 성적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
봐야지.
티처스에게 전달해 주세요.
근데 또 우리 반전처럼 성적표 완전 막 안 좋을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어, 안 좋을 수 있어.
근데 얘는 그러기에는 말을 너무 잘하는데.
그래요? 말만 잘하고.
아니요, 근데
아니 설마 또 왜 그러세요?
아, 입만 살았다?
어, 입만 살고.
하도, 하도 반전을 많이 봐서.
예.
반전을 많이 봐서 우리가.
음.
우와. 와, 너무했다 진짜 지훈아.
이봐. 수학, 과학 다 백 점이야?
다 백 점이네.
뭐야?
다 만점이야, 다 만점.
야, 어디 다 백 점이야. 수학, 과학, 국어.
네 과목 전체 중에 영어 두 개 틀린 게 다야.
진짜.
야, 근데 그 와중에 왜 영어는 만점이 아니니? 참 진짜.
와.
지훈이는 이거 시험 시간이 사십 분이지?
사십오 분이요.
사십오 분이면 이거 다 푸는데 시간이 많이 남았지?
응,
네.
그치?
어머, 왜?
우리 이제 문제 풀면서 이제 막 이렇게 막 체크를 하고 그러는데 지훈이는 밑에다가 정의를 써놔요. 흡, 발, 뭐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신나서.
에이, 야 들어가, 들어가. 안 해도 되겠어.